안녕하세요. 이번에는 auto layout이라는 것을 마스터해 볼게요. 반응형처럼 폭을 조정할 때 레이아웃이 깨지지 않고 잘 맞게 들어가려면 auto layout이랑 constraints 이렇게 같이 이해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auto layout을 먼저 배우고 다음 강의에서는 constraints를 살펴볼게요. 둘 다 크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니까요. 바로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auto layout에 대해서 세 가지 예제를 먼저 적용을 해볼 건데요. 우리가 적용하기 이전에 이런 디자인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에어컨이 아니라 만약에 이름을 두 글자나 네 글자로 바꿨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우 귀찮은 작업을 해야 됐었죠. 예를 들면 여기 사이 간격이 십이인 것들을 다 맞춰줘야 되고, 이 텍스트와 주변에 감싸고 있는 프레임 간의 상하좌우에 대한 이 여백들을 다 외워두고 맞춰줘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로봇 청소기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텍스트를 치게 되면 레이아웃 부분에 W가 지금 비활성화가 되어 있죠. Auto width 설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그에 따라서 뒤에 배경에 있는 프레임도 이렇게 늘려줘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제대로 폭을 맞췄는지 확인한 이후에 뒤에 있는 요소들을 다 선택해서 또 십이만큼 떨어뜨려주는 이런 귀찮은 작업을 했어야 됐는데, auto layout이라는 기능을 사용하면 더 이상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가장 먼저 버튼에 적용을 해볼게요. 여기도 텍스트가 변동되는 영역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버튼이라는 해당 프레임을 선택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레이아웃이라는 이름 우측에 auto layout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단축키는 Shift A예요. 이거는 진짜 많이 사용되니까 Shift A를 꼭 외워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클릭을 하면 여기에 생김새가 많이 달라져요. 연결하기 전이랑. 한번 다시 해제했다가 보여드릴게요. Remove Auto Layout을 선택하면 그냥 이렇게 width와 height 값 그리고 사이 간격, 갭에 대한 부분만 나와 있고요. 이걸 클릭을 하면 처음 보는 이런 방향과 이런 정렬 기능 그리고 패딩 기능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됩니다. width가 더 이상 고정값이 아니라 hug로 되어 있죠. Hug, hug. 이 말은 안쪽 요소에 알아서 맞추겠다라는 건데요. 이렇게 설정을 하고 추가하기라는 텍스트 대신에 그냥 버튼이라고 바꿔볼게요. 그러면 안쪽에 있는 텍스트는 글줄에 따라 폭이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그에 따라서 바깥에 설정되어 있는 이 auto layout의 속성에 따라서 여기가 좌우 패딩이거든요. 십육씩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과 아이콘 사이가 지금 오로 되어 있는데 사로 맞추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사이에 있는 값을 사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재밌는 건 이거를 그대로 복제를 해볼게요. 복제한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아이콘을 백스페이스로 날려줄게요. 그러면 아이콘이 있던 자리를 밀고 들어오면서 자동으로 이 버튼의 폭이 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 auto layout이고요. 그리고 auto layout을 여러 군데 계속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auto layout, Shift A, 여기도 이렇게 다 적용을 해주면 이 auto layout이 걸려있는 layer의 그래픽이 이렇게 변형이 되는데요. 이 바깥에 있는 요소도 오른쪽 방향으로 auto layout이 돼야 되니까 한 번 더 Shift A로 auto layout을 걸어줄게요. 지금 맨 끝에 있는 요소는 지금 기존에 있던 폭을 벗어났다 보니까 지금 표기가 이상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Absolute Position이라 그래서 포지션의 우측에 있는 맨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 있죠. 이 부분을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것까지 폭으로 감싸겠다는 것이고, 이거는 필요할 때 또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이 노트북을 티비와 냉장고 사이로 옮기겠다 그러면 그냥 클릭해서 드래그 하셔도 되고요. 키보드로 좌우로 이렇게 이동해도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복제를 계속해도 이 늘어남에 따라서 전체에 있는 폭도 늘어나고요. 그 안에 있는 요소의 텍스트를 이렇게 티비라고 바꾸면 여기도 달라지죠. 사이 간격을 계속 유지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auto layout을 다시 설정을 하고 여기 사이에 있는 간격을 수치를 양수가 아니라 음수로 표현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십육으로 해보면 이렇게 십육씩 안쪽으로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 왼쪽에 있는 요소와 오른쪽에 있는 요소 중에 오른쪽이 더 위로 올라와 있죠. 이런 부분들을 수정할 때는 auto layout의 우측에 있는 설정값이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이 두 번째 있는 부분을 Last on Top이 아니라 First on Top으로 바꿔주면 앞쪽에 있는 부분이 더 위로 올라오는 이런 디테일한 기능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향에 대한 걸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샘플이라는 부분 안에는 카드라는 또 하나의 auto layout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복제 한번 해볼게요. Command D로 두 번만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 위에 부분의 아이콘을 클릭을 해보면 방향이 아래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Vertical layout이라고 되어 있고요. 만약에 오른쪽으로 하겠다 그러면 horizontal layout으로 선택을 해주면 방향이 오른쪽으로 자동으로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 좀 더 복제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복제가 계속 늘어나게 되죠. 그런데 웹에서 디자인을 할 때 가끔 이 최대폭을 이렇게 고정을 하고 이걸 넘어가면 아래로 내려가게끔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랩이라는 기능을 클릭하고요. 최대폭을 드래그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영역을 벗어나면 계속 이렇게 줄바꿈 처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게 방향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제 fixed랑 fill이랑 hug 개념을 이해하는 시간인데요. 이게 말로는 어려운데 막상 해보면 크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여기에 있는 간단한 예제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현재 왼쪽에 있는 이 리스트는 auto layout이 적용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요소들 하나하나 보더라도 폭이 백 by 백이고요. 안쪽 요소에도 뭐 이런 수치가 있죠.
각각 수치가 있고 사이 간격이 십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바깥 요소를 잡고 auto layout을 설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hug라고 나오죠. Hug, hug. 이 말이 뭐냐면 안쪽 요소의 폭들, 간격들을 다 더한 값을 내가 바깥에서 감싸겠다라는 개념이에요. 쉽게 말해서 안쪽에 있는 이 요소가 폭이 지금 백팔십칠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백육십으로 한번 변경해 볼게요. 백육십으로 변경하는 순간 이만큼 폭이 줄어들었고 이 바깥에 있는 요소도 줄어든 게 보입니다. 이 안쪽에 있는 요소가 어떻냐에 따라서 바깥의 부모를 맞추겠다라는 개념이고요. 만약에 반대로 여기를 fixed로 고정할 수 있고요. 이럴 때 안쪽에서는 고정값이 아니라 이 부분을 fill로 할 수가 있습니다. Fill로 하면 바깥에 있는 부모의 폭을 조정을 할 때 안쪽에서 알아서 맞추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안쪽에 있는 요소는 여기 컨테이너 부분에 auto layout이 걸려있지 않아서 그런데요. 여기다가도 한번 걸어볼게요. 그러면 해결이 됐죠. 안쪽 요소들도 다 fill로 되어 있고 전체는 다시 여기도 fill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러면 fixed인 부분은 고정이고요. Fill로 선택한 부분만 나머지 폭을 내가 다 차지할게 라는 개념이에요. 유동적으로 변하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컨테이너 안에도 auto layout을 걸었지만 이 안쪽에 있는 이 텍스트 컨테이너도 지금 고정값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걸어볼게요. 대신에 여기는 hug라고 했기 때문에 이 안쪽 텍스트가 달라지지 않으면은 바깥이 달라지지 않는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서 라고 하면 이 안녕하세요라는 글줄이 바뀌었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폭이 늘어났죠. 뭐 대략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샘플은 이걸로 보여드렸지만 막상 유아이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긴 것들을 말합니다. 여기에 auto layout이 걸려있고 width는 고정이고요. 이 안쪽에 있는 요소가 가변으로 처리하는 이 부분을 fill로 되어 있죠. 그래서 리스트에 대한 부분을 조정을 했을 때 이 안쪽이 그 폭에 맞게 유동적으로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space between이라는 게 있는데요. 지금은 용어가 auto라고 바뀌었는데 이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auto layout을 설정하면 여기 사이 간격을 십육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클릭해서 아래에 있는 auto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빈칸으로 띄어쓰기 스페이스 한번 하고 엔터를 쳐도 auto가 적용이 되는데요. 이 말은 사이 간격을 자동으로 떨어뜨리겠다라는 개념이에요. 양끝 정렬 같은 거죠. 만약에 이 안에 요소를 또 복제를 해보면 이 사이 간격이 동일하도록 띄워줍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점점 더 양끝에 정렬을 해놓고 같은 간격으로 사이를 띄워주는 기능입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직접 해보셔야지만 감을 익힐 수가 있는데요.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은지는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auto를 자주 사용하진 않아요. 무조건 오른쪽에 꽉 채워줘야 되는 요소에는 이렇게 갭에 대한 옵션을 정확히 숫자로 등록을 해놓고요. 나머지 요소를 fill로 해줍니다. 그래야지만 이렇게 가변적으로 폭이 늘어나니까요.
반대로 auto를 처리해버리면 안쪽 요소를 hug로 한 경우에만 이렇게 가능한데, 이렇게 하면 줄어들었을 때 겹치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렇게. 그렇다고 여기를 fill로 하자니 여기 사이 간격이 auto기 때문에 이 사이를 떨어뜨릴 수가 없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방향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 여기 예제가 있는데요. 이 아래에 있는 tab bar 부분에 여러분이 auto layout을 설정을 하면서 오른쪽 예제처럼 예를 들어서 찜한 목록을 삭제해도 나머지가 같은 간격을 유지해서 폭을 자동으로 조정해주는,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입니다. 가장 먼저 이 tab bar 아래 컨테이너라는 게 있죠. 이 메뉴들을 감싸고 있는 요소에 auto layout을 한번 걸어줄게요. 그러면 auto layout이 걸려있고 방향은 오른쪽으로 되어 있죠. 그럼 이제 안쪽 요소들을 선택해서 이 레이아웃 부분의 width가 고정이 아니라 클릭해서 fill container로 바꿔주면 되겠죠. 이렇게 되면 안쪽 요소가 사라지더라도 자동으로 폭을 늘려주는 이런 기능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auto layout을 활용하면 반응형 디자인이나 component를 만들 때 쉽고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같이 알아두면 좋은 constraints를 활용해서 조금 더 정교한 디자인 조정을 배워볼게요.